다음주에 폴더블폰도 나오지 않나요? 폴더블폰 지금 워낙 지금 시장에 메인이 되는 이슈가 없다 보니 짜잘짜잘한 이슈에 반응하는 종목들이 좀 많더라고요. 기업 실적에 반응하는 건 뭐 당연한 건데 이런 짜잘짜잘한 이슈들에도 반응할 수 있으니까 폴더블폰 관련주들 이런 것도 뭐 눈여겨보면 좋겠죠. 휴대폰 관련주들. 휴대폰 부품 관련주라고 하면은 갤럭시 워치랑 플립, 워치면은 지니틱스랑 드림텍도 워치 아닌가? 약간 얘도 L자, 약간 좀 부실한 L자냐. 왜 이렇게 <laughs> 좀, 약간 좀 더 격한 L자였으면 좋았을 텐데, 뭐 어쨌든 얘도 L자형 패턴이기는 하네요. 월봉이 너무 좋아 보여? 그렇네요. 월봉상 하단부기 때문에 사실 지금 시장에서 얘가 뭐 더 깨고 내려갈 가능성은 거의 없으니 빠져도 뭐 지가 빠져봐야 뭐 8,000원 한 8,700원 되지 않겠어? 8,000원 한 800원? 600원? 요 정도 수준인데 여기서 만약에 삼각수렴 상단까지만 올라가도 10,000원이니까 기대 수익률은 한 6%, 최소한 6% 정도 될 거고 떨어진다 그래도 손실 그렇게 크지 않고 사실 바닥권을 거의 잡았다라고 생각하니까 아래로 떨어졌을 때 손실률보다 기대 수익률이 훨씬 높은 종목, 아까 9,800원 요 정도 선까지 올라가는 거 잡고 들어가는 거면은 나쁘지 않겠네요. 거래량도 뭐 지금 또 제가 요 근래 들어서 슈팅 잘 나오는 게 볼벤 상단과 장기 이평선 두 개가 동시에 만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슈팅이 잘 나온다라고 했는데 드림텍 같은 경우도 그렇네요. 얘도 지금 볼벤 상단과 장기 이평선 있으니까 매수 범위를 잡는다라고 하면 9,250원까지 여기까지만 한번 잡고 여기까지만 한번 잡아보면은 요 정도 수준? 한 9,150원? 볼벤 하단까지 가봐야 4%네. 볼벤 하단까지 가면 그냥 되게 편하게 모아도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한 8,700원? 뭐 일탈하면 손절해야지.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고 1차 목표가는 뭐 61선 여기서 어차피 한번 밀릴 거니까 9,800원 정도 잡으면 기대 수익률도 한 5, 6% 나올 것 같고 손절이 나온다라고 해도 5%의 기대 수익률 한 5에서 8% 나올 것 같고 손절 나온다고 해도 3, 4% 내로 끊길 것 같은데 손절 나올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으니 게다가 갤럭시 워치 이슈도 있으니 접근한다라고 하면 좋네요. 이거랑 또 PI 첨단 소재, 얘 같은 경우도 폴더블 폰으로 움직임을 보여주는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. 얘도 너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근데? 얘 무슨 죄를 저지른 거 있어요? 너 죄 지은 거 없잖아.
우리 PI 첨단 소재는 왜 이렇게 빠졌어 너? 얘도 격한 L자에 윗갭자리 살아있고요. 폴더블 이슈로 좀 어떻게 움직여주지 않을까? 이거는 얘가 죄 지은 게 아니에요. 6월 13일 이 라인은 시장이 죄를 저질렀을 때야. 6월 13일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급격하게 핵박살 난 게 사실 얘가 잘못했다라기보다는 얘도 그래서 이거 갭자리도 시장 갭자리예요. 시장 갭자리고 주봉 갭자리예요. 아, 이거는 무조건 메꾸지. 얘가 지금 죄 지은 것도 없는데 뭐. 실적이 2분기 실적이 좀 별로일 것 같아 라고 해도 최소한 41,000원까지는 갈 것 같거든요. PI 첨단 소재도 이제 폴더블폰 관련해가지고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다만 근데 요 근래 시장의 가장 큰 단점이 사람들 투자 심리가 되게 많이 죽은 상태여가지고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. 5만 주예요, 5만 주. 근데 이거를 제가 방에다가 잡아주면 갈놈도 안 가요. 그러니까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거래량 적은 종목도 어쨌든 다 분산돼서 이게 사고 팔고 하실 테니까 PI 첨단 소재 요것도 크게 부담 없는 종목이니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적자 기업인 것도 아니고 흑자 기업에다가 그래도 손절가는 잡는 게 좋겠죠. 일단은 35,000원 정도 선까지는 뭐 하락할 수도 있겠다. 그럼 사실 여러분들은 이 사이 구간에서 잡아보는 거예요. 그래서 35,000원 이탈하면 손절하는 걸로 35,000원 종까지 못 지켜주고 깨지면 손절 하는 방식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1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짧게 61선만 가더라도 5%고요. 61선에서 그 좀 더 위로 가서 121선까지 노린다라고 하면 13%, 14% 그러면은 나쁘지 않죠. 짧게 보신 분들은 단기 목표가를 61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약간 좀 갭자리는 질리니까 난 갭자리까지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41,000원 여기까지 이제 스스로 대응하시면서 사고 팔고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손절가는 항상 있어야지. 또 혹시 모르잖아. 갑자기 시장이 박살이 날지. 스마트워치 관련해서 하이디 맞나? 얘가 스펙주였었는데 아마 상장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얘 같은 경우도 아마 워치 관련 종목일 겁니다. 천하의 개잡주스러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, 만약에 갤럭시 워치 관련해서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얘도 한번 발작은 일으켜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이런 거 하실 분들은 얘가 움직일 때 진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위아래로 막 30%씩 움직입니다. 막 엄청 변동성이 크다는 거예요. 꼬리를 달아도 막 기본 24% 갔다가 막 종가가 마이너스 1%, 막 24% 갔다 마이너스 1% 갔다 이러는 변동성이 극심한 얘라서 저는 원래 약간 지루한 거는 저의 피를 끓게 하지 못합니다. 저는 피가 끓는 종목이 좋아요.
이왕 주식하는 거, 주식인에게는 이런 피가 흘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약간 요런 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손절가 한 1640원, 손절가 한 1640원 잡고, 이 전쟁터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1850원에서 1900원. 그래, 1650원 손절가인데 1800원 먹자니 약간 그거는 용사의 피라고 할 수 없어. <laughs> 1880원 이상 하이딥 가실 분들은 1880원 이상 목표가로 보고 손절가는 1650원 이탈하면 손절한다. 요런 느낌으로 워치 관련해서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.